곽상언 씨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곽상언 씨가 어, 종로에서 당선이 됐습니다.
네. 오, 예.
그런데 어, 경쟁자였던 최재형 후보한테 문자 메시지를 보냈대요. 뭐라고 보냈냐면 나를 비방 조롱한 선거운동에 대해서 공개 사죄하지 않으면 선거 과정에 약속한 대로 당신의 책임을 묻겠습니다.
야.
라고 얘기를 함, 했, 했다고 합니다. 선거 기간 중에 이 저 최재형 의원이 이 방송 이제 토론 같은 거 여러 번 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럴 때 질의를 했다고 해요. 자, 지금 아파트, 어, 미국의 아파트 그 딸이, 따님이 사셨죠. 그러니까 당신 부인이 미국의 아파트 그때 사지 않았습니까?
예.
그 매매대금 어디서 온지 그거 그때 확인하셨어요? 그거 혹시 그대로 있나요? 아직도 보유하고 있나요? 보유하고 있다면 누구 이름으로 되어 있죠? 라고 질의를 했다는 거예요. 이 질의에 대해서 이거를 조롱 비방이다 라고 해갖고 지금 공개 사죄해라 라고 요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오. 저, 저는 사실 이 기사를 보고 어제 이제 제목만 보고 그냥 약간 혹시 훈훈한 미담일까? 라고 하, 왜냐면은 저 구로을 당선자 윤건영 의원한테 그 저희 낙선자인 저 국힘 태영호 의원, 전 의원이, 아, 현재도 의원이죠.
왜요? 아, 예.
태영호 의원이 축하 보내고 꽃다발 들고 찾아가서 축하해주고 하면서 미담으로 소개됐잖아요. 그래서 아, 종로에도 그런 건가 했더니 이거는 선거가 끝났는데 선거 때 있었던 거 가지고서 사과, 공개 사과해라. 어, 이렇게 하면서 뭐 저기 망신을 일종 뭐라 할까요? 보복, 복수열전. 그러니까 선거 끝났는데 복수하겠다고 나선 거잖아요.
그런데 그래서 저희가 문장을 내서 봤더니 최재형 의원이 했던 얘기가 이게 비방과 조롱에 해당되는지가 일단 의문이 드는 거예요.
예.
자, 이 그래서 저희 저 기자가 물어봤대요.
네.
자, 비방과 조롱이 정확히 무엇인가요? 라고 물어봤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대답을 안 했다는 거예요. 뭐가 비방이고 뭐가 조롱이냐에 대해서는 정확히 얘기는 안 하고 비, 당신 조롱과 비방했으니 공개 사과하시오 라고만 지금 얘기를 했다는데 그러면 다시 우리는 팩트로 돌아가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네. 저는 덕분에 이거를 다시 한번 상기시키게 됐고 이 기사를 꼼꼼히 읽어보면서 오히려 최재형 의원의 문제 제기가 어, 타당하다고 생각돼요.
네. 네. 네.
왜냐하면 이 기사에 보면은 현재 곽상언 씨 재산이 칠억 팔천만 원으로 나옵니다.
네.
칠억 팔천만 원으로 나오는데 저희들 지금 가, 기억을 되살려 보면은 과거에 이천십일 년인가요? 그때 그 미국에 이 사람들이 아파트를 샀었고 그 아파트 매매 대금이 뭐 어디서 왔냐 이게 논란이 됐었고 그랬는데 결국에는 뭐 집행유예를 받고 이러면서 아파트를 아주 비싼 몇십억짜리 아파트를 팔았다 그랬거든요.
자, 판결문을 봅니다.
예.
어, 노무현의 딸 노정연 씨가 이천칠 년 시월에 경주현, 이 사람은 누구냐면은 삼성그룹 계열사 회장 따 회장인데요. 경주현의 딸이 있습니다. 경연희라는 여자가 있습니다. 경연희와 미국 뉴저지 웨스트 뉴욕의 사십오 평 아파트를 이십, 이백이십만 달러에 매입하는 계약을 맺습니다.
네.
그러니까 즉 사는 사람이 두 사람이었습니다. 노정연과 경연희 두 사람이었죠. 이 두 사람이 이백이십만 달러짜리 사십오 평 아파트를 삽니다. 권리는 당장 가져오는 거고 집문서와 명의는 이것도 참 특이합니다.
음.
노무현 대통령 임기 뒤에 넘기는 차명 유지 조건이었습니다. 차명으로 두 사람이 이백이십만짜리 아파트를 사는 겁니다. 그런데 그럼 이 돈이 어디서 나갔느냐?
네.
그럼 절반씩 됐느냐? 이제 이런 부분이 논란이 되겠죠?
네.
이 계약금이 사십만 달러였는데요. 이 사십만 달러는 박연차, 지금은 사망했습니다. 태광실업그룹 회장이 주었고 또 그 다음에 백만 달러, 사십만 달러 외에 백만 달러가 또 있었는데 백만 달러는 환치기, 즉 어, 외환 그 바꿔치기 환치기라는 게 있습니다.
예, 예.
이때 정부에 공식적으로 어, 은행에 제대로 얘기하지 않고 이제 환치기로 지불을, 지불이 된 겁니다.
네.
그러면 이제 나머지가 잔금이 팔십만 달러 정도 되고 있는데요. 이게 잔금이 치러졌는지 어떤지, 그다음에 환치기 달러, 환치기한 그 돈의 출처는 뭔지 이게 밝혀지질 않았습니다.
음.
당시에 권양숙 씨가 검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내 남편 재임 시절 청와대를 방문한 지인과 방문, 그러니까 재임 때 청와대를 온 사람들, 또 퇴임 후에 봉하마을로 찾아온 사람들이 지인들이 돈을 줬다.
네. 네.
하지만 지인이 누군지는 도리상 밝힐 수 없다.
음.
개인적으로 받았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이거를 당시에 요걸 수사를 누가 했나? 윤석열 검사가 수사를 했는데 출처를 밝혀내지는 않았습니다.
네. 안 왔다. 예.
그리고 노정연이 어, 기소가 된 부분은 외환거래법 위반, 아주 심플한 외환거래법 위반으로만 어, 기소를 했습니다.
그죠? 환치기 때문이죠.
이거는 굉장히 봐주기 수사입니다.
그렇죠.
그거는 그냥 전직 대통령에 대한 예우 차원에서 문제는 불거졌지만 이 문제를 가장 심플하고 가볍게 처리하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연구하다가 그냥 외환처리법, 외환관리법 위반으로 처리를 한 사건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게 최재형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 국회의원 후보로 등록하면은 양문석도 이번에 이십일억 원로 등록한 삼십일억 원짜리 아파트 이런 것들 다 나왔잖아요.
네.
그래서 각 그 상대 후보의 재산 상황을 봤더니 칠억 팔천만 원인 거예요. 그 심지어 이천이십 년에도 이 사람이 나왔는데 그때 재산은 보면 사억 원이에요.
네. 그,
그러면은 이걸 다 하고 이 집을 팔았다고 하는데 왜 재산이 사억 원밖에 없었냐?
자, 조선닷컴이
아파트 돈 어디 갔냐라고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쵸. 이게 물어본 근거가 뭐냐면은 조선닷컴이 어, 뉴저지주 허드슨, 허디슨 카운티 등기국 허슨 카운티, 허슨 카운티 등기국에 확인을 해봤더니 이 두 여성이 이백이십만 달러에 저 맺었던 아파트는 이천십삼 년 어, 노무현 대통령 서거 후죠.
하드슨 카운티, 하드슨 카운티, 하드슨 카운티. 예. 네, 네, 네.
이천십삼 년 사월 이십육일 칠십만 달러의 중국성을 가진 부부한테 판매가 됐다. 이렇게 얘기가 나옵니다.
자, 칠십만 달러에 팔렸으니까 팔억 원입니다. 팔억 원 당도.
근데 이백이십만 달러에 백사십만 달러의 계약금을 치른 집을 칠십만 달러에 팔았다.
네.
이것도 매우 지금 이례적인 이상한 케이스가 있어요.
그렇죠. 이것도 혹시나 이걸 뭐라 위장 매매.
네, 위장매매일 수 있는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게 할 필요가 있고, 만약 이게 맞다고 하더라도 팔억 원이 맞다고 하더라도, 자, 어쨌든 팔억 원에 팔았으니까 팔억 원 있는데 각 그 재산이 사억으로 이천이십 년에 등록이 돼 있잖아요.
음.
그럼 당시 아파트 판 돈은 어떻게 하셨어요?
이 팔억 원을 경씨랑 나눠 가졌나?
물어볼 수 있잖아요. 사억씩?
어.
아, 그래서 사억인가? 이천이십 년에 그래서 사억이라고 등록을 했나? 그럼 그렇게 물어보면 그렇게 대답을 해야죠.
근데 매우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대답을 했는데 그렇게 물어보는 게 왜 비방과 조롱이냐라고 얘기를 묻는 겁니다.
조롱이냐.
뭐가 비방과 조롱이냐?
그래서 저희 기자가 곽상언 씨한테 질문을 던졌습니다. 송금 확인된 백사십만 달러 외에 잔금 팔십만 달러를 다 주고 종결, 거래를 종결을 했었습니까?
예. 음, 아, 남아 있었으니까 돈이.
예, 예. 아니면 차익을 안 주고, 어, 거래 종결이 안 됐다면 계약금을 제외한 돈은 돌려받으셨나요? 자, 그 다음에 이 경모라는 여자가 예, 예.
공동 매입자였던 사람이,
거래 종결 전 일방적으로 집을 팔았다면 이미 지불한 돈만큼 비율을 돌려받으셨나요?
예. 아, 각자 낸 돈이 다르니까 팔았다면은 그 팔억 원에서 나눠 가졌냐?
음. 네. 네. 자, 돈을 나눠받지 않았다면 그 여자, 경모 씨라는 여자한테 법적 대응은 했습니까?
그거 물어볼 수 있는 거잖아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네.
그랬더니 이 캠프 관계자 대답이 걸작입니다. 야, 이런 건 선거 전에 물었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의도가 뭔지 보이네요. 이거는 말입니다. 곽 씨가 직접 대답할 문제예요.
아, 캠프에서 뭐, 캠, 캠프에서 자기네 당선자한테 직접, 직접 물어보세요라고 한 거예요?
곽 씨가. 네. 재밌지 않아요?
아, 나 모르, 직접 물어보라고?
재밌지 않습니까? 이게 뭐죠?
아니, 저는, 저는 그 최, 최재형 의원이 뭐라고 비방과 조롱을 했는지는 궁금해요.
그리고, 예. 네.
이분이 감사원장도 하시고 점잖은 분이잖아요.
그렇죠.
그 비방과 조롱을 하려면 어떻게 하셨을까?
그러니까 물어보는 게 비방과 조롱인가요? 노무현 관련, 노무현 대통령 관련된, 어, 문제는 그러게 노, 노무현에 대해서 뭐 십억 원, 이십억 원, 육백사십만 불, 뭐, 뭐 삼백만 불, 백이십만 불 이런 돈을 물어보면 이게 비방입니까?
그걸 문, 노무현 언급하면 비방인가요? 조롱인가요? 그건 아니잖아요.
이게 조롱입니까?
아니 그 이거는 이분이 노무현 대, 전 대통령의 사위라는 것 때문에 사실상 종로에 공천받고 이광재도 양보하고 분당으로 가버리고 해서 사실 된 거 아닙니까?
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권양숙 어, 대통령 전 대통령 부인의 뭔가 이 부탁이나 이런 것들도 되게 있었을 거로 어, 추정이 되고 있고, 그렇다면 곽상언 종로 이번 선거에서 노무현 전 대통령은 어, 건드릴 수 있는 변, 변수예요.
네.
그 상당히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분이거든요. 미치는 변수이기 때문에 상대 후보로서는 그 사위에게, 그리고 더구나 그 사위가 살았던 아파트와 관련된 이 재판까지 있었기 때문에 물어볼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진영 내에서 뭐가 있냐면은 노무현은 뭐라 언터처블, 건드리면 안 돼. 그 아마도 노무현을 건드렸다는 그것만으로도 비방이자 조롱이라고 얘기한다면은 저분들의 태도가 어 뭐라 그래야 되죠?
아니, 그리고 지금 당신이 물어보는 의도가 내가 뭔지 알겠는데 의도가 뭡니까?
그렇지, 그렇지. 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상대방이 물어보면은 바로 노무현을 비방하려고 그런다, 조롱한다 그런다 라면서 자기 혼자 뇌피셜을 한 다음에 이거를 비방과 모욕으로 일방적으로 지금 몰아붙이고 있는 건데요.
대답 안 해. 예.
저는 딱 한마디만 드리겠습니다. 어, 이 곽상언 씨가 노무현의 정신을 잇겠다, 자기가 이어가겠다라고 저는 당선 소감을 밝히는 걸 봤는데요.
네, 네, 그렇죠.
어, 질문에 대해서 대답하지 않고 무조건 노무현 전 대통령을 신성화, 신성시하는 것.
네.
그가 받았던 어떤 의혹에 대해서 대답을 요구하면 그것을 비방이나 조롱이라고 어, 반대로 화를 내는 것. 이게 노무현 정신인가요?
그러니까 저는 약간 답답합니다. 예. 지금 종로, 종로 나올 때도 그런 생각이 드는데 종로가 우리나라 중심지잖아요.
네. 네.
그래서 조금 정말로 제대로 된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종, 노무현 재단도 저희 맨날 종로에 있어요. 이제 그러니까 마치 그걸 막 자기들이 종로를 차지했다는 그것 아, 이런 태도, 아나무인인 태도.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당선되고 나서도 야, 내가 당선됐거든?
네.
너 이제 죽을 줄 알아. 가만 안 둬. 이런 식의 태도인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정말 한 번만 더 물을게요. 노무현 정신의 핵심이 뭡니까? 노무현 정신의 핵심이 뭐냐? 저는 곽상언 씨가 노무현 정신이라는 말을 입에 담기 위해서는 본인의 태도부터 조금 더 정정당당해지고 노무현 정신이라는 말을 입에 담을 때 훨씬 어, 자신의 처지와 태도 이런 것들을 한번 되돌아봐야 되는 것은 아닌가.
맞습니다. 예.
그리고 한마디만 <laughs> 자꾸 드리게 되는데 이거는 지금 자기는, 자기는 모르는 문제고 이게 부인이 재판받았다라고 해서 이 문제를 피할 생각이라면 어, 부부는 경제 공동체다.
예, 하십시오. 괜찮습니다. 지금 뭐 점심 약속이 있지만, 예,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재산 신고할 때도 자녀는 고지를 거부하면 성인이 된 자녀는 안 쓸 수 있지만 부부는 대부분 씁니다.
네.
우리 댓글에 올려주신, 아유 너무 속이 좁다 이렇게 또 올려놓으시네요. 그냥 속 좁은 문제가 아니라 화내가지고요 상대방 말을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귀 낀 놈이 성낸다고 자기 그 치부를 가리기 위한 방법으로 어, 겁박하는 거고 그 수단으로서 돌아가신 자기 장인을 사용하는 자기 장인을 장인의 그 권위와 아우라를 이용해서 또 다른 형태의 아까 노무현 정신 얘기하셨는데 이거는 또, 또 다른 형태로 노무현 전 대통령, 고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한 모독 아닌가 싶습니다.
네, 상대를 겁박하는 거지.
모욕 주는 행위일 수도 있습니다, 이게.